우리 유정이 깨어났어요?
아니요, 깊이 잠든 것 같아서 그냥 나왔습니다. 유정 씨 괜찮아질 거예요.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사람이잖아요.
한창 엄마 손길 필요할 때 옆에 있어주지 못해서 애가 저렇게 아픈가 속이 상하네요. 열일곱 살 때부터 저게 혼자 살아서 아파도 누구한테 아프단 말도 못하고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하니까 억장이 무너져요. 그동안 우리 유정이한테 정말 잘해주셨다는 얘기 들었어요. 이 은혜를 다 어떻게 갚아야 될지.
아, 그런 말씀 마세요. 제가 유정 씨한테 얼마나 도움받고 사는데요.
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너무 고맙네요.
정신이 좀 들어요?
그게 어디예요?
병원인데 기억 안 나요?
나 물 좀. 제가 먹을게요.
그렇게 기운 빠지는 얼굴을 해가지고 물컵 하나 제대로 들겠어요? 그냥 마셔요.
엄만요?
뭐 좀 사러 가셨어요.
우리 엄마 많이 놀랬겠네.
유정 씨 엄마만 놀란 줄 알아요? 아니, 유정 씨 사람 놀라게 하는 재주 있어요? 어제부터 왜 이렇게 사람 간을 졸여요?
내가 뭘요?
아까 병원에 싣고 오면서 얼마나 걱정한 줄 알아요? 이러다가 내가 심장병 걸리면 유정 씨가 책임질 거예요? 열은 좀 내렸네.
아, 시원하다. 손이 시원해서 좋다고요. 이제 됐어요.
<clears throat> 아까 화내서 미안해요.
아니요, 저도 잘못한 거 많잖아요.
유정 씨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. 어제도 나 도와주느라고 그렇게 됐고 그것 때문에 병까지 난 건데.
생각해보니까 내가 좀 옹졸했네요. 앞으로 필요하면 나 이용하고 내 핑계 대요. 그게 나를 좋아한다는 거든 미워한다는 거든 뭐든 무슨 핑계든 다 돼요. 아니 뭐 한 집에 살면서 그런 거 하나 못 해주겠어요? 왜 말이 없어요?
궁금한 게 있는데요. 지난번에 말했던 그 추억 속의 여자분, 진짜로 아직도 못 잊었어요? 아, 아 미안해요. 말하고 싶지 않으면 하지 마요.
그 친구한테 내가 너무 못했어요. 해주고 싶은 게 너무 많았는데 그땐 내가 너무 어리고 힘이 없어서 마음도 너무 아프게 했었고.
그럼 이제라도 잘해주면 되잖아요.
이 세상에 없어요. 그래서 잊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서요. 나라도 오래 기억해주고 싶어요. 이런 얘기 한 적 처음이에요. 한 번도 누구한테도 한 적 없었어요.
그 여자분 안 됐기도 하지만 부럽네요. 누군가 이렇게 오래 기억해줘서.